산재피디아에서 알려드립니다. 과로 산재. 과로란 과도한 업무로 인해 몸이 충분한 휴식을 취하지 못해 발생하는 생리적 상태를 말하는데요. 산재보험법에서 과로는 뇌혈관, 심장질환을 발생시키는 요인으로 보고 있습니다. 과로산재는 크게 급성과로, 단기과로, 만성과로로 나누어 업무상 재해 인정 기준이 있는데요. 과로 산재 신청할 때 어떤 순서로 진행을 해야 하는지 산재보험법상 인정 기준을 통해 차근차근 알아보겠습니다. 급성과로. 발병 24시간 내 업무와 관련된 이벤트가 발생하였는가? 과로 산재로 뇌혈관 심장질환이 발병했다면 급성, 단기, 만성과로 순서로 순차적으로 접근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과로산재 질병 발병 24시간 이내의 업무와 관련된 긴장이나 흥분, 놀람, 공포를 동반하는 일이 발생하였는지, 급격한 업무 환경의 변화가 있었는지를 살펴보아야 하는데요. 가령 업무와 관련한 중대한 인사사고, 중대사고 목격이나 직접적인 관여가 된 경우, 업무와 관련하여 직장 상사, 고객과의 과도한 말다툼, 폭행을 당한 경우, 평소 수행하지 않은 업무와 관련된 정도가 심한 육체활동을 하거나 업무시간 변동 등이 있습니다. 과로산재, 발병 일주일 이내에 30% 이상의 업무량의 증가가 있었는가? 과로산재에서 급성과로에 해당하는 업무와 관련된 이벤트나 업무의 변화가 없었다면 그 다음은 단기 과로인지 확인해 보아야 합니다. 이때는 업무시간이 과로산재를 판단하는 데 중요한 지표가 되는데요. 과로산재, 발병 전 일주일 이내의 업무량이나 시간과 발병 전 일주일 이전 12주의 업무량이나 시간을 비교하였을 때 30% 이상 증가하거나 적응하기 어려울 정도의 변화가 발생했는지를 파악해야 합니다. 과로산재, 발병 전 12주 동안의 업무시간은 단기 과로에 해당하는 업무량 또는 업무시간의 증가가 없었다면 과로산재, 만성 과로로 발병 전 3개월 이상 만성적인 과로를 유발할 정도의 업무시간인지를 확인해야 합니다. 발병 전 12주 동안 업무시간이 하나, 1주 평균 60시간 또는 4주 동안 1주 평균 64시간을 초과하는지, 둘, 52시간 초과 60시간 미만의 경우 업무부담 가중요인에 해당하는 업무인지, 셋, 52시간을 초과하지 않았다면 업무부담 가중요인에 복합적으로 노출되었는지 순차적으로 확인해보세요. 이상 산재보험법상 과로산재의 업무상 재해인정 기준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과로산재는 재해자가 처한 환경과 상황에 따라 더 많은 입증자료가 요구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나에게 맞는 맞춤 산재 문의를 원하신다면 산재피디아와 함께하세요.